안녕하십니까, 전은성입니다. 자, 오늘은 소유권을 갖고 있어야 하는 이유, 여러분이 거주하고 싶은 곳에 소유권을 갖고 있어야지만이 거기에 계속 거주할 수 있다. 그래서 참 갖고 있지 않으면 쫓겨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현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분양시장 양극화. 지속되는 분양시장 양극화, 강세 지속, 지방은 입지에 따라 결과 차이. 다들 모든 사람들은 서울에 거주하고 싶어 하죠. 왜냐면은 회사에 대한 본사들, 기업 본사들 다 서울에 있고요. 기존의 유명한 학교들, 학원들, 대치동, 목동, 중계동에 다 포진되어 있고 애들도 그런 데서 교육시키고 싶어 하고 모든 인프라가 서울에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외곽으로 가는 거는 어쩔 수 없이 그냥 가는 거죠. 근데 여기에 계속 살기 위해서는 소유권을 갖고 있어서 조합원이 된다라면은 거기에 재개발이 된다고 하더라도 잠깐 이사 갔다가 다시 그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 못하다라면은 서울에서 계속 밀려서 뭐 신도시의 아파트를 산다든지 겨우, 또는 외곽으로 쫓겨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서울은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재개발을 하면서 인구가 줄어들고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소유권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만이 계속 거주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설명드리려고 지금 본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자, 재개발 이주에 대한 진실, 서울 인구는 줄어든다. 가장 큰 핵심은 이거예요. 다가구 주택이 지금 19세대까지 거주가 가능한데 이 다가구 주택이 있는 곳, 다세대 다가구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 재개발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재개발이 되면 다가구 주택은 거기에 19세대가 살고 있는데 아파트 분양권은 소유자한테 한 개 또는 전용면적 범위 내에서 두 개까지밖에 주질 않아요. 그러면 나머지 17세대는 소유권을 갖고 있지 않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강제로 그냥 서울에서 밀려나는 거죠. 자, 이 예를 한번 재개발 지금 한참 하고 있는 이주를 하고 있는 한남뉴타운 3구역에 대해서 한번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남뉴타운 3구역 재개발 사업 개요이고요. 현재 이주를 하고 있고 총 5,816가구가 들어가고요. 조합원 분양과 앞으로 일반 분양 포함해서 4,940가구가 들어오고 임대주택이 876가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 한남 3구역에는 총 5,816가구가 거주를 하게 돼요. 그런데 5,816가구가 거주를 하게 될 한남 3구역의 이주 수요는 8,300가구가 이주를 하고 8,300가구가 이주한 곳에 5,816세대가 들어섭니다. 그러면 결국은 8,300 빼기 5,800 하면은 약 2,600세대 정도가 서울에서는 거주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약 2,600세대 정도는 한남뉴타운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이곳에 못 들어오고 어딘가로 다른 데로 이사를 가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허가 건물이라도 갖고 있어야지만이 우리는 거기에 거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4250가구가 들어설 곳에 8평 무허가를 갖고 있는 사람도 여기에 있는 아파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프리미엄이 6억이다라는 뜻을 의미합니다. 우리 무허가 건물 같은 경우는 거의 평가 금액이 안 나오잖아요. 뭐 1,000만 원대 이렇게 나오는데 4250가구가 들어갈 신림 1구역에 8평 무허가를 갖고 있으면 프리미엄이 6억이고, 그리고 여기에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입주권 기대감에 가격이 급등한다라는 기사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허가 건물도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 조례를 보면은 당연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소유자의 하나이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기존 무허가, 특정 무허가 건물을 갖고 있다. 그리고 신발생 무허가만 안 되고 기존 무허가 건물은 우리가 재개발 전체에 대해서 그냥 앞으로 일어나든 또는 그 전에 기본계획이 수립되어 있던 아니던 간에 그냥 조합원이 될 수가 있고 아파트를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특정 무허가 건물이라고 지칭하는 것은 1989년 1월 24일 이전부터 존재하던 거고, 기존은 1981년 12월 30일이고요. 기준일만 달라요. 그리고 기준일이 다른 1989년도는 2010년 기준일로 기본계획을 수립하고 있어야지만 우리가 입주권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만 구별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무허가 건물만 갖고 있더라도 우리는 여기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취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들 서울에 살고 싶어하고 또는 거기 살고 싶다라면은 거기에 대해서 소유권을 갖고 있는 것은 투자가 아니고 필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면은요, 서울에 소유권을 갖는 것은 투자가 아니에요. 그냥 최소한 내가 서울에 거주하기 위한 나를 방어하는 필수품입니다. 그냥 즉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단지 어떤 것을 사야 할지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여러 유튜버들과 상의를 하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상의를 하시고 살지 말지가 아니라 어디를 살지만 결정을 하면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필수품이기 때문에 고민할 게 아니고 당연히 내가 여기 살기 위한 어떤 자기 방어를 하는 당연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 유튜버들과 또는 저랑 잘 상의하셔서 여러분들이 서울에 갈 수 있는 권리를 보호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